자, 여러분 오늘 그냥 간단히 설명 좀 드리자면 오늘 모인 거는 이제 마니또 VR 어몽어스가 일단 주고요.
아, 가까이면.
일 조, 이 조를 그냥 나눠서 랜덤하게 짝을 지어 드릴 거예요. 일 조가 저기 뒤에 방들 보이시죠? 저기 이제 한 사람씩 들어가 있으면 이 조가 픽을 해주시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.
아, 그거 어 이거 아마 될지 모르겠는데.
정상.
어, 형 들려?
어, 정상 너 bulk up 지린다.
어, 됐다.
정상 사진 한 방 찍자.
지리지?
창밖도 있어? 오, 대박.
형 뭐해?
나 밖에 창문 구경하고 있었어. 고개 내밀어봐. 어우, 야 정상아, 내 앞에 오지 말아줘. 내, 앞, 내 앞에 오지 말아줄래?
왜, 왜, 왜?
아야, 오지 말라고. 아, 저 나갈래요. 정상아 들어가야 돼. 어, 나 자연스가 오 번 됐네. 안녕하세요.
누가 될지.
아, 뭐야?
아니 이게 누구야?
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반가운 반가운 얼굴이네요.
아, 그럼요. 반갑죠. Hi.
네, 어우.
아, 이게 키가 너무 크셔가지고.
설레이는 키 차이.
아니, 설레는 게 아니라 그 목이 부러지겠어요, 저 지금.
실제로 이럴 수도 있어요. 나오나요?
아, 실제로 이럴 수도 있다고요?
네, 저는 백구십이니까.
네, 나오고- 어, 진짜 크다.
그래서 길쭉한 거 들고 왔어요. 내가 앉아서 다니까? 이렇게 하면은 시야가 맞을 수도 있어.
오, 괜찮은데? 이게 그 유명한 매너다리인가?
매너다리.
<laughs> 이게 되게 튼튼해 보이네.
그죠? 그냥 칼도 못 들어 나는. 어몽어스 최적화야 지금. 난 안 죽어 그냥.
야.
로봇임 나는. 걱정하지 마. 내가 또 마피아 잘하니까.
아, 그니까. 나는 근데 마피아를 잘 못하거든.
사람들 멤버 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. <laughs>
아, 오늘 마피아 하는 사람들 멤버진이 좀 밥이다.
어, 뭐 좀 먹기 힘든 고봉밥 정도 먹을 순 있지.
<laughs> 오케이, 나가볼까요?
다 먹긴 힘든데. 갑시다. 나가시죠. 네.
열 명 다 들어왔습니다.
기본 어몽어스 룰은 다들 알고 계시죠?
네.
그거랑 똑같고요. 네, 일단은 처음에 좀 하는 법을 익히기 위해서 처음에는 마이크 끄고 진행을 할게요.
정상아 너 이거 해봤어?
아니.
정상아 너 콧김이 나한테 좀 닿는다.
뭐 하시는 거예요? 휘용님이 정상에 막 더듬고 있던데?
<laughs> 무슨 말이야?
아니 지금 뭐야?
이거 오해를 오해를 풀기 위해서.
저 봤어요.
어? 저 여, 영어를 모릅니다. 마이크 안 들리는데? 아 저기 뭐 화살표가 보인다. 님들도 보임 저 화살표? 설백아 파이팅 하자. 설백아. 어? 뭐야 이러면 어떡함? 아니 불도 꺼져? 아니 근데 이거 사운드가 안 들리네? 원래 이렇게 사운드가 안 들리는 건가? 아! 야 설백 impostor였어? 죄송한데 이러면 마니또가 의미가 있습니까? <laughs> 아니 아 여기서 보이네. 저 다음 첫 타겟팅 찾았습니다. 그것은 바로 스노우 화이트 공비구이. 쟤는 다음 판에 뒤졌습니다. 이게 왜 마니또지 근데?
숨어있는 거 봐.
어 들린다. 아 디윤이 죽으셨다고요? 어 그러네? 디윤이 뭐임 이거?
여기 이러고 있어.
기다려주세요.
Impostor 너무 잔인하게 죽였는데?
진짜 끔찍 사람을 돌려버렸네 그냥. 오, 하나씩 펴진다. 발도 펴져요. 오, 일어나 일어나도 되는.
완벽하지
아, 완벽하지 않은데요? <laughs> 좀비다 좀비. <laughs>
이거 일 킬 하면 이기는데 마피아?
어? 와, 야 설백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? 많이 또 돼가지고 뭐 해보자 이러고 바로 죽여버리네. 넌 두고 봐라. 너 다음에 먼저 죽으면 나 살인마인 줄 알아. 많이 또 살인마 컨텐츠.
근데 우리가 많이 떠니까 내 휘용이 날 도와준 게 맞지.
도와준 게 맞다고? 목숨으로 희생한 거야?
아니, 서로 도와야 되니까.
아, 나도 도와줄게. 기다려봐.
아,
오, 나 드디어 해본다 게임. 드디어 해본다. 와, 처음 해봐 게임. 개재밌어. 와, 이거 막 눌러지는데?
미안해.
대박. 너 또 죽일라 그랬지? 이따가 죽일라고.
아니야, 나 이번에 진짜 아니야.
이번에 또 마이크 돼가지고 지금 옆에 사람 목소리 들리니까 지금.
진짜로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살, 살아서 보자.
아니, 아니지.
그래. 뭐가 아니야?
그거 아니지.
내가 맞으면 글쎄 다음에 보자.
미안해.
<laughs> 아, 여기가 맵인가? 스캐닝. 아, 여기 사람 있다고 이렇게 보여주는구나 이거. 어, 뭐야?
두 명 죽었네.
제가 일단 발견했고요. 그 전기실 안쪽에 그, 그, 그쪽에서 죽어 있었습니다. 의심되는 게 나은님이랑 마마가 그쪽에서 왔어요.
어, 아니야, 저는
어, 깜짝, 어, 깜짝이야. <laughs> 오지 마라.
아니 근데 님들 나은님 캐릭터 저거 맞아?
뭐야?
이거 죽으면서 찍힌 거지 이거.
나은이 뽀뽀로 라디유님을 죽였습니다.
이게 뭐야?
키스하면서 독약을 입에 넣은 것 같습니다. 이건 진짜 억울해. 이건 너무 감정투표입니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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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인마라니까 이거. 이거 살인마라니까.
네.
어? 와, impostor 맞았어. 아니 진짜였어.
와, 진짜 무서운 사람이네.
와, 야, 잘됐다. 생각보다 괜찮을지도. 바로 죽여버렸는데. 어? 갑자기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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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mpostor를 바로 죽여서 괜찮을지도라고. 아, 깜짝이야. 어, 나 죽은 줄 알았네.
저 새끼 달고 시작하죠. 음치막이 절 쳐다봤어.
정상아, 정상아, 팔 내려. 매생이 보여. 팔 내려. 겨드랑이 보이지 마.
이제 안 그럴게요. 아, 진짜 했어. 뭐야? 아니야, 나 진짜 아니야. 아니 그 와중에 잠깐만 임나은 죽였 죽었는데?
임나은 아까 죽었잖아. 집중 안 해?
아 뭐야 이거 나 아니라니까.
정상아 잘가.
아니 근데 이거
아, impostor 아니네? 아니 이게 impostor가 아니야?
아니 당연히 아니었는데.
열심히 일할게. 미안해.
정상아 다음에 보자. 정상이 목까지 화이팅. 이제 집중할 수 있겠다. 휴. 어? 픽스 픽스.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되지? 어! 왜 반대로 오죠 마마님?
여기가 아니었어요. 이쪽으로 가는 거였어.
십삼 초 남았는데? 십 초, 십 초 남았는데? 십 초 남, 구 초 남았는데? 팔 초 남았는데? 칠 초 남았는데? 어, 다행이다. 휴.
아니 마마가 휘용님 뒤를 존나 쫓아길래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있네. 개노.
<laughs> 아니 왜 죽기를 바래? 누구야? 어? 아니 이거 약간 아니 불 꺼지니까 어? 뭐야 방금 죽었는데? 마마님 왜 죽였어요? 죽는 것 봐.
당신 죽을 뻔했어.
<laughs> 임나은의 복수를 했구나. 어, 저, 저 간악한 impostor 저거.
나이스.
맞다니까.
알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더럽게 쳐다보냐고 저렇게.
정상아, 너 진짜 다른 사람 앵글로 봐야 돼. 진짜 다시 보기 꼭 봐. 너 진짜 사망률 일 위야 지금. 설백아 이번에 잘했다. 하이파이브 한번 하시죠.
이형 good.
어. 어.
정상이 겨드랑이 보여.
안 잡히네.
와!
어, 뭐야? 이거 휘용, 휘용 수상해?
내가 수상하다고? 너 왜 미션 안 하고 다녀?
난 미션 지금 하러 가는데 괜히 틈 잡는 거 수상해?
수금 수금하다가 미션 늦어가지고 지금. 임나은, 너 요즘 인물이야. 미션 열심히 해. 어, 뭐야 이거 실제 어몽어스보다 훨씬 쉬운데?
뭐, 어떻게 해?
음. 어 뭐야, 원정상 바로 저 원정상 죽어. <laughs> 이거 잘 죽었네. 넘기죠?
그냥 그냥 넘기는 게 어떨까요? 매생이 검정 좀 심하던데.
설백 뭐야? 설백 소원 저
아니야 아니야, 옆에 있다가 찍힌 거야. 옆에 있다가.
사람 죽이려고 지금.
<laughs> 또 또 몰아가네 또.
그렇네.
선동가야.
근데 일단은 정상이 시체는 여기서 발견됐습니다. 여기 정확히 여기서 발견됐고요. 시작하자마자 죽여버린 것 같은데.
어, 그거 시작한 지 바로 죽인 건 아닌 것 같아요. 정상이가 구석에서 혼자 꼼짝거리길래 뭐 하냐니까 자기 피자 보면서 먹방 중이라고 그러길래 갔거든요?
예.
나은님이 죽이고 간 거 아니에요?
굉장히 싸네.
죽이고 알리바이 만드는 거 아닙니까?
아니에요, 저 아니, 아니 지금 휘용이랑 설백이랑 둘이 같이
자백했다.
자백했네.
있었단 말이에요.
아 그런가?
자백했네.
아, 임나은 같이 있었다 그래.
죽였어요.
잠깐만요, 여러분들.
쟤 죽어야 돼.
그래
아니,
매생이가 너무 더러웠어요.
넘기죠.
나은님이 만약에 정상님을 죽였다고 해도 이건 착한 일 아닙니까?
네.
그건 맞습니다. 나은님 잘하셨어요.
네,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.
나은님 최고.
자, 일단 싹 퍼져갖고 일합시다.
예, 잘했습니다.
일해야 됩니다.
하는 척 하는 척 하는 척. 오, 이거는 것도 막 어? 섞어보고 막 버튼 막 눌러보고 이러면은 뒤에서 누군가 날 보고 있겠지?
저 열심히 잘 하고 있어요. 근데 피씨로 미션 하는 게 더 쉬운 것 같아요.
피씨로 미션이 더 쉽다고?
맞아요. 죽이기도 쉬워요.
지금 날 죽이려고 했던 거야?
그니까 지켜봐. 너 지켜볼 거야 설백.
이거 봐봐, 나 봐봐, 나 이거 하고 있어. 이거 봐봐.
근데 게이지는 안 보인다 설백아.
아, 그래? 나 근데 방금 미션 다 했어.
어. 아 그래? 뒤에서 여기 다른 사람 게이지는 안 보이네.
근데 실제 그 어몽어스 게임에서도 그러니까.
어. 아, 그 설백아, 근데 아까 내가 한 말 기억해? 뭐야?
저 듣고 말았어요. 자백하며 받은다.
뭘 자백해요?
누굽니까?
자백하세요.
하세요.
이거 딱 봐도 이거 이거 로보트구만 이거.
뭘 또 나야! <laughs> 자꾸 사람만 보면 선동해.
마지막으로 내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?
맞는 것 같아, 맞는 것 같아.
저는 씨씨티비 보고 있었습니다. 왜 울죠? <laughs> 아니 왜? 아니 우는 건 없잖아!
저 나쁜 새끼 이거는 눈물로 아주 기름 만들고 말이야.
나, 나도, 나도, 나도 울어! 나도 울어! 나는 표정 없나?
로봇이 죽였어요.
저 로봇가 사람을 죽였대.
저 로봇이.
좋다고 선동하는 사람 중에 impostor가 있습니다.
나도 봤는데 설백님이랑 같이 이야기하는 거 휘용님이었는데.
어, 옴니가 이 사람들은 정말 바보입니다.
<laughs> 듣는 귀가 많네. 귀도 밝아.
듣는 귀가 많네.
아니, 휘용, 걸렸구나.
안녕. 안녕 얘들아.
아니, 날 죽였으면 이기고라도 왔었어야지. 왜 걸렸어?
야, 듣는, 듣는 귀가 많더라. 이거 죽일 때는 조용히 있어야 되나봐. <laughs>
아까 그럼 앵보님이 들은 거야?
아니, 다 들었던데? <laughs> 뭐 변명을 할 수도 없었어.
배터리 없어가지고 충전기 꽂고 왔어.
야, 나은아 쳐다 목소리 목, 목이 너무
휘용님, 그렇게 막 여자한테 막 쓰다듬고 막 그러면 안 돼요.
저 안 쓰다듬었어요.
진짜. 안 좋.
나 손 위치가 여기여서 그래.
당신, 당신 그러다 고소당해.
손 위치가 여기여서 그렇다니까. 또 또 또 또 선동.
당신 고소당해 그러다가.
죽어서까지 선동이야. 오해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.
아주 그냥 어?
넌 뭐야?
아, 어?
<laughs> 넌 못 봤잖아. <laughs>
이거 봐, 쓰다듬으려고.
작은
나이스.